남편 줄 바에 먹고 말지라고 하는데. 아, 왜 그래 진짜. 아내들 왜 그래. 진짜 너무하네.
어, 남편이 착한 일 하면 인심 쓰듯 붙여주는 게 아로셀이래요.
아, 됐어. 나도 살래 그냥. 내 돈 주고 사면 되지.
어, 오,
일천만이 선택한 요즘 뷰티, 겟잇뷰티 엠씨 유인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피부의 진짜 콜라겐 적금 붓기입니다.
오, 콜라겐 적금이라니 너무 솔깃한데요?
그쵸.
오.
어, 뭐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근육 적금.
음.
맞아, 맞아.
네, 많이 들어보셨죠. 이게 유행이에요, 이 말이. 근육 통장이 노후에 든든한, 아주 든든한 건강 적금이 된다는 얘긴데 근육만큼 또 중요한 게 뭡니까?
콜라겐.
아, 그럼요.
콜라겐이잖아요. 콜라겐은 이십 대부터 서서히 감소하다가 이 사십 대 이후부터는 급격히 줄어드는 게 특징이니까 지금부터 바짝 지키고 늘려야 해요. 또 우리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재테크할 때 잘 때도 돈을 버는 구조를 만들어라.
어. 그게 최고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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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어, 그 말 들어보셨죠?
그럼요.
네. 하, 근데 만약에 콜라겐이 우리가 잘 때도 만들어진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와.
와.
진짜.
짜라란.
짜라란!
뭐지?
짠! 바로 아로셀입니다.
오! 와, 아.
<laughs> 음.
겟뷰가 왜 콜라겐 적금으로 아로셀을 선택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저희가 너무 자랑하고 싶어서 뷰라벨부터 오늘은 좀 볼게요.
네. 이게 이제 뷰라벨이 먼저, 먼저 써본 그 고객들을 상대로 이제 서베이를 하는데 이게 무작위이기 때문에 조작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아, 늘 두근두근해요.
네, 믿으셔도 되고요.
네. 네.
제품 만족도를 먼저 같이 볼까요?
네, 이걸 써보고 얼마나
음.
만족.
만족했을까? 백 퍼센트?
에?
백 퍼센트 진짜?
만점?
오!
처, 처음 아니야, 처음?
대박이다!
야, 이거 처음이에요. 어, 아, 그러니까 써보고 만족하셨습니까에 백 퍼센트 모든 분이 예를 했다는 뜻인 거잖아요.
대박임. 와, 어쩐지
맞아요, 맞아요.
야, 이건 진짜 명예의 전당 올려야 된다, 이거.
대박이다.
진짜 대박입니다.
와. 음.
네.
단점이 없는 게 아로셀, 너의 단점이다.
어, 맞네, 맞아.
예. 네 단점은 너무 단점이 없는 거야.
<laughs>
예.
네?
아로셀에 대해서 귀에 이제 쏙쏙 때려박히게 알려줄 적중률 백 퍼센트의 신화,
헉,
오?
콜라겐 일타 강사님의 특강이 준비가 돼
신화?
아,
있대요.
어머, 어머, 어머.
진짜 어렵게 어렵게 모셨습니다.
어,
예, 예,
어, 정말 누구지? 너무 궁금한데 같이 볼까요?
예. 예.
좋죠.
오, 글자만 써놓고.
교집합님이 일타 강사 두근.
어머! <laughs>
언제 또 했대 저거.
나야, 나. 안녕.
오.
네, 나야, 나.
콜라겐 일타 강사 유일타야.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콜라겐 능력 시험을 앞두고 콜라겐의 모범 답안, 콜라겐의 핵심 공식, 아로셀 완성 공식을 알려줄 테니까 지금부터 밑줄 쫙 그으면서 이것만 외워가자.
응? 오? 네.
자, 제일 강은 콜라겐 바로 알기야. 먼저 진짜 콜라겐이 뭔지 따져야겠지.
강사님 너무 예쁘시대요. 진짜 예쁘시네. 강사님이 미녀라서 집중이 잘 된대요.
자, 그럼 선생님, 가짜 콜라겐도 있나요?
<laughs>
묻는 친구들 꼭 있을 거야. 집에 콜라겐 뷰티템이 있으면 뒤집어 봐봐, 뒤집어 봐.
어?
콜라겐 추출물이라고 써있지.
오.
그래, 콜라겐 추출물은 뭐다? 콜라겐 살짝 담근 물이다. 함량이 십억 분의 일이다.
나 이거 몰랐어요.
이거 콜라겐이라고 할 수 있니?
음.
응? 할 수 있어?
아니지.
선생님 자, 엄격하게 가르치시네.
좀 무섭다. 콜라겐 추출물은 콜라겐이라고 할 수 없다.
추출물.
이런 걸로 피부 적금 부을 거야?
없다, 없다. 할 수 없대요.
아니야.
화났어.
아니요.
아니다.
<laughs>
자, 아로셀은 진짜 콜라겐이다.
음?
Hydrolyzed 콜라겐, 아텔로 콜라겐이들은 진짜 콜라겐. 아로셀은 뭐라고?
진짜 콜라겐.
진짜 콜라겐이다.
아, 역시.
귀에 쏙쏙 들어온다.
와.
아니, 어쩐지 저도 집에 있는 그 콜라겐 팩 뒤집어 봤거든요.
음.
네.
예, 예, 예.
추출물이더라고.
그쵸.
그러니까.
추출물 안 돼!
안 돼, 안
진짜
안 돼, 안
돼.
콜라겐 써야지.
돼요. 진짜 콜라겐
진짜 콜라겐.
예, 어쩐지 다르긴 다릅니다.
아니에요. 네.
달라요, 달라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게 진짜 콜라겐인지 아닌지를 좀 보기 위해서
네. <laughs>
네.
네.
이 아로셀 마스크를 물에 통째로 녹여봤거든요.
아, 진짜요? 다 녹아버렸다.
어, 저거 녹여서 발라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왜 이거 하고 난 다음에
예.
네.
반신욕할 때 넣으시는 분들도 많으시대요, 언니.
아, 진짜.
그러면 콜라겐 수로 반신욕 하는 거야.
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역시, 역시. 와, 저거 너무 신기하다,
와.
그러니까.
진짜.
어머, 또 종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어, 이 교시인가?
이교시가 또 있나?
어,
어,
온다.
공부시킨다고 나가시면 안 돼요?
나온다, 나온다. 어? 또 <laughs> 안 가셨네. 집에 안 가셨어.
<laughs> 어머, 너무.
<laughs> 더, 더 엄하게 서
아,
안녕, 또
계시네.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진짜.
만났네. 자, 제이 강은 콜라겐 중량의 법칙이야.
척하신다. 너무 귀여워.
진짜 콜라겐 다음은 뭐가 중요하겠어? 바로 콜라겐이 얼마나 들었는지 체크를 해봐야겠지.
오, 양.
중량. 콜라겐이 많을수록 우리 피부는 좋아지는 게 당연하잖아.
그쵸?
자,
어, 글씨체는 너무 귀여우신데?
아로셀은 최대 중량 사십삼 그램이다.
사십삼 그램?
올리고 자면 피부 속 콜라겐이 있으시냐고요.
대박이죠. 저런 거 본 적 와.
차오른다.
어, 어, 어. <laughs>
안녕, 우리 친구들 공부 열심히 하고 있지? 선생님도 잠깐 공부를 좀 했어.
아, 너무 귀여우셔.
자, 제삼 강은 콜라겐 완성 공식이야. 지금부터 진짜 집중해.
음.
자, 진짜 콜라겐이 국내 최대 사십삼 그램 들었으면 흡수를 잘 시켜야겠지.
네.
생,
흡.
생,
생.
완. 이게
완?
완,
뭘까?
완?
궁금하지?
뭐지? 흡생완?
흡수, 흡수 백육십사 퍼센트야. 몇 프로? 그렇지,
백육십사
백육십사.
백육십사 퍼센트.
퍼센트.
보통 다들 여기까지만 한다? 근데 아로셀은 피부 속에 콜라겐이 들어가서 생성하는 것까지 확인을 해.
생성?
생성 백칠십칠 퍼센트.
어.
그러면 흡수 플러스 생성은 무엇이다? 완성이다. 완성. 흡수 플러스 생성은 완성.
생성은 완성.
꽝.
그래서 콜라겐은 뭐가 답이다?
쫀광. 쫀광.
아로셀이 답이다. 아로셀, 아로셀이 답이다.
<laughs> 지금.
저 고삼 때 만났으면은 저 서울대 갔겠어.
그럼, 그럼.
진짜.
그럼, 그럼, 그럼.
대치동 명강사, 일타 강사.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이번에는 겟뷰 챌린지에서 아로셀의 흡생완, 아까 우리 공부했죠?
네.
흡생완 공식으로 만든 쫀광 챌린지를 볼게요.
음?
아, 아, 나오셨네,
아, 요게 제가 이제
아, 그럼요.
나오셨어.
겟잇뷰티의 남자 아니겠습니까?
네.
아, 최고의 또 인플루, 어, 어, 어.
아!
예, 아로셀 남자가, 아, 왜 때, 아?
아이고.
원래? 어, 왜 때려? 내 얼굴은 대충 붙이는 것 같네.
<laughs>
예.
어, 약간, 약간 비네,
꾹꾹이.
아, 저기 딱 붙여줘야지.
저기. 어, 어.
아, 참.
아, 그 입이 살짝 삐뚤어지셨네.
예, 제가 살짝 올렸어요, 그래서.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오, 딱 맞는다, 진짜.
어, 와.
음.
이렇게 부부가 같이 관리해서 너무 좋겠다.
같이 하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아깝지,
예.
예.
아까워요.
아.
남편 해주긴 아까울 것 같은데?
어머, 완전 투명해졌어.
어머!
허, 이게 다 어디로 갔을까?
어머!
와.
와.
우와, 저렇게 밝아진다고?
세상, 민기 오빠 피부가 이렇게 좋아진다고요?
어? 와, 놀라신 것 같은데?
<laughs> 대박인데?
스스로 놀라신 것 같은데, 지금?
네, 놀랐어, 놀랐어.
와.
와, 우리 아내.
어머, 너무
어머, 아내분 너무 어머,
예.
미인이시다.
광 나는 거 봐요.
어머머머머.
아우, 팩하니까 예쁘네.
대박.
아,
아, 몰랐는데. 예.
아.
남편 줄 바에 먹고 말지라고 하는데. 아, 왜 그래, 진짜. 아내들 왜 그래? 진짜 너무하네.
어, 남편이 착한 일 하면 인심 쓰듯 붙여주는 게 아로셀이래요.
아, 됐어. 나도 살래, 그냥. 내 돈 주고 사면
어,
그래,
되지 뭐.
오, 처음이네,
진짜.
예, 저 삽니다.
처음인데?
끝나고 바로.
아, 이, 이래서 남편들을 해줘야 되는 건가 보다.
와.
어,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언니는 일주일에 몇 개 정도 사용하시냐는 질문도 있어요.
어, 저 지난주에는 칠 일 동안 한 열 개 쓴 것 같은데요.
진짜? 아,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어쩐지.
우리 언니 통이 크셔. 어쩐지 <laughs> 지난주랑 이번 주랑 피부가 또
아,
<laughs> 나 근데
달라지셨어.
아니, 원래
정말.
진짜 달라.
어, 진짜 원래도 좋으신데
좋은데, 어, 진짜 좋아졌어요.
저 근데 진짜 지금 다르거든요.
예.
피부 좀 달라졌어요.
대박이다. 너 지금
<laughs> 너무, 왜 그런 질문, 그런 질문 왜 해요?
아, 맛을 너무 들인 거 아니에요? 어.
진짜.
이거 나만의 비밀인데?
왜 물어봐요?
어.
아, 근데 팔십 개 이제 내가 주문했으니까
예.
음.
그 집에 열 몇 개만 있어도 뿌듯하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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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뭐가 그렇게 뿌듯하냐면요, 여러분. 다 좀 줘보세요.
나, 나, 나 너무 공감하네, 이 얘기.
다, 다 좀 줘보세요.
에, 에. 모아, 모아.
제일 이제 행복한 장면이 제 아드님이 뭐 이렇게 잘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시죠?
어? 에. 아, 그치.
엄청.
안 먹어도 배부르다.
저는 이렇게 포개져 있는 모양새만 봐도 배가 부른 거예요.
어, 그 이게 다.
이 포개져 있는 이게 든든해요.
맞아.
나 그래서 일주일에 열 개 할 거다, 왜?
이.
<laughs>
<laughs>